자, 오늘은 어, 도함수의 활용에서 두 번째 롤의 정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롤의 정리는 어, 여기 미셀 롤이라고 하는 프랑스, 프랑스 수학자이죠. 어, 독학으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뭐 굉장히 천재적이겠죠, 아무래도. 자, 이제 이 롤이 어, 한마디로 만들어낸 그런 정리인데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자, 우리 여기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했을 때 떠오르는 성질이 있어야 되죠? 바로 최대 최소값의 정리 기억하시죠? 자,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반드시 그 구간 안에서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게 이제 최대 최소값의 정리였죠. 연속함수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열린 구간에서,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어, 단적으로 딱 얘기하면 그냥 스무스하다 이 얘기죠. 스무스하다. 끊이지 않고 부드럽게 연결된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으면, 자, 머릿속에 대충 그래프가 그려지죠. 자, 이때 미분을 해서 영이 되게끔 하는 그런 x값, 이게 x축에 있는 x값입니다. 요것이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미분계수, 미분계수가, 그죠? 미, 요 미분. 자, 미분계수가 다시 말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자, 영이 되게끔 하는, 영이 되게끔 하는 그런 C가 반드시 어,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이게 직관적으로 머릿속에 그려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반복적으로 좀 이 강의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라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걸 한번 증명을 해 보겠습니다. 롤의 정리를. 자, 함수 에프엑스가 먼저 상수함수일 때와 상수함수가 아닐 때로 나눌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양쪽 끝에 함수값이 지금 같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은데 쭉 같을 것이냐, 아니면 뭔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있을 것이냐, 요걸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상수함수일 때를 먼저 어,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상수함수가 뭔지는 알죠? x축에 평행한 그런 그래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에프엑스가 상수함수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상수함수는 일단 폐구간에서 어떻게 되죠? 연속이 되겠죠? 자, 그죠? 연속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열린 구간 안에, 요 열린 구간이라는 건 미분 가능한 구간을 말하네요. 여기 안에 있는, 있는 모든 C값, 모든 C. 그러니까 요 구간 안에 있는 모든 C값에 대해서 F'C는 뭐가 되겠죠? 그냥 영이 되겠죠. 이건 뭐 자동적으로 상수함수 미분하면 다 영이 버리니까. 자, 옆에 그래프를 보셔도 알지만 여기 지금 이렇게 상수함수가 존재한다고 한다면 여기 있는 모든 값들은 다 뭐예요? 미분하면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C를 갖다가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움직인다고 해도 모든 값에서 다 영이 되게끔 하는 이 C가 A, B 사이에 존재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 롤의 정리는 상수함수일 때는 성립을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렇다면 상수함수가 아닐 때, 자, 요때를 한번 우리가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상수함수가 아니니까 양쪽 끝에 양쪽 끝에 함수값은 같고 뭔가 그 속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애초에 우리가 A하고 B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그랬어요. 연속. 그럼 반드시 이 함수는 그 사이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겠죠? 존재하겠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게끔 하는 그런 C값이 반드시 A하고 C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죠. 왜? 왜? 지금 상수함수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아니라고. 그렇다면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은데 뭔가 왔다리 갔다리 놈이 있으니까 양쪽 끝에 함수값은 죽었다 깨어나도 최대값과 최소값은 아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 잡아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는 x equal c에서, 자, 여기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는데 일단 최대값을 갖는다고 해볼게요. 자, 갖는다고 해보자. 뭐 갖겠죠, 당연히. 어떤 C값에 대해서는 반드시 최대값을 갖겠죠. 자, 그런데 이때 우리가 어떤 절대값 h, 양인지 음인지 모르는데 이, 이 h는 굉장히 작은 수라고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limit h를 영으로 보낼 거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최대값이라고 했잖아요. 이 C가. 그럼 우리가 여기서 쓸 수 있는 표현법이 뭡니까? 이 F의 C 더하기 H 값보다는 에프씨 값이 더 크겠죠? 왜? 최대니까. 물론 최대가 하나만 있을 수는 없었으니까 이퀄 영도 들어가도 상관은 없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F의 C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씨가 영보다 작을 거예요. 맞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을 해보죠. 만약에 H가 양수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F의 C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씨를 내가 H로 나눠볼 거예요. 그럼 영보다 작겠죠? 그 다음에 H가 이번에 음수라고 해볼게요. 왜냐면 아까 제가 H가 굳이 양인지 음인지를 얘기 안 했죠. 왜 그러냐면 이제 좀 이따 보시면 압니다. 자, H가 음수라고 하면 자, 이걸 나눠볼게요. 그럼 F의 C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 두 사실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영보다는 크거나 같은 게 H가 음수일 때 이거죠. 그 음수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어, 이렇게 F의 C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씨가 양수일 때 이렇게 되죠. 근데 내가 이 놈을 갖다가 양변에 H를 영으로 보낼 거예요. 그런데 영으로 보내는데 아까 요 경우는 뭐라고 했냐면 H가 음수일 때라 했죠. 왜냐면 그래야 영보다 크니까. 그 다음에 얘는 양수라 그랬죠. 자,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냐면 폐구간에서는 이렇게 연속이고 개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야 된다 했죠? 미분 가능한 함수라 그랬죠. 그럼 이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좌, 좌극한하고 우극한에 대해서 이 두 값이 어떻게 되죠? 같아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좌 미분계수하고 우 미분계수하고, 그러니까 왼쪽에서 접근할 때랑 오른쪽에서 접근할 때랑 같아야 되잖아요, 이게. 그죠? 자, 그렇다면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죠? F'의 C라고 쓸 수 있겠죠? 근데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 크거나 같다네요. 그럼 우리가 결론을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 F'C는 영이구나. 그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 equal c, 요 a, b 사이에 있는 a, b 사이에 있는 c에서 최대값을 만약에 갖는다고 한다면 이 가질 때 굉장히 작은 수 h에 대해서 요게 만족을 할 거예요. 왜냐면 얘가 최대니까, 얘가 그 주변에 있는 값보다 요 h는 양일 수도 있고 음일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요거를 넘겨서 요 식, 이렇게 식을 만들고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각각 나눈 다음에 어차피 얘는 영보다 작은 거고 얘는 영보다 큰 거고, 근데 limit를 이렇게 각각 붙여서 보면은 요 말인 즉슨 결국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c 플러스 h 마이너스 fc 요게 되는 거잖아요. 결국 요게 f prime c란 얘기고, 그죠? 자, 그래서 요게 지금 최대값도 마찬가지고 최소값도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그래프로 좀 확인을 해보면 무슨 말이냐? 요렇게 지금 스무스하게 생긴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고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다고 한다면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게 되는데, 그때 요 최대에 해당되는 여기서 이 미분계수가 뭐라고요? 요때 요 함수값인데 그때 미분계수는 영이 나온다. 그럼 당연히 요 최소값을 갖게 되는 여기도 뭔가 C prime이라고 하는 다른 값이 존재를 하겠죠. 여기서도 또 어떻게 된다? F prime에 요거를 집어넣으면 다시 또 영이 나올 거다 이거예요. 이해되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자, 양, 어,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미분 가능해요. 물론 당연히 연속이겠죠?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이 A하고 B 사이에 어떤 값에 대해서 반드시 미분했을 때 미분계수가 영이 나오게끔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X축과 평행하게 되는, 이렇게 X축과 평행하게 되는, 요렇게 만족하는 요 C값들이, C값들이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요 뜻이에요. 자, 이해되시겠죠? 요거 꼭 요게 증명 과정은 어, 좀 기억을 해두세요. 혹시라도 학교 시험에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꼭 기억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해는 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함수, 다항함수예요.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삼부터 일까지 해서 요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랬어요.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라 그랬죠? 이 함수가 과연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냐 아니냐 확인해 보라 그랬죠. 근데 이 다항함수는 다 연속입니다. 연속.
그죠? 다항함수는 다 연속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열린 구간에서, 자, 다항함수는 다 무슨 함수라 했죠? 미분 가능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미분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롤의 정리를 만족하기 위해서는 양쪽 끝에 함수값이 과연 같으냐 다르냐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럼 마이너스 삼을 한번 넣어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일을 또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다고 나왔어요. 그럼 이제 다 만족을 했네요. 연속도 만족했고 미분 가능 만족했고 또 게다가 양쪽 끝에 함수값도 어, 같다는 걸 확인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어떤 C값, 이 C값이라는 거는 어디 속한다? 마이너스 삼부터 일 사이에 있는 요 C값, 이 C값에 대해서 영이 되게끔 하는 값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F'을 먼저 한번 구해볼까요? F'x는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제가 여기다가 C를 넣을 겁니다. 그럼 이씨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근데 얘가 영이 돼야 된대요. 자, 그러면 이씨는 마이너스 이니까 따라서 C가 얼마죠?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 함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삼부터 일까지에서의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별로 어렵지 않아요. 다시 한번 잘 정리를 해보시면 함수가 연속이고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양쪽 끝에 그 주어진 구간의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으면 같으면 미분해서 영이 되게끔 하는 그런 x축에 있는 값들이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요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프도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해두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반복해서 여러 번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문제들도 반드시 확인해서 꼭 풀어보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여러분 화이팅! 자, 감사합니다.